그동안 말을 아껴온 한나라당 박근혜전 대표가 최근 이명박 대통령의 인사 스타일을 비판하고 나섰죠. 정치 행보를 시작하는 걸까요? 박성호 기자가 분석해봤습니다.
박근혜전 대표가 국내 최대 자연늪인 우포늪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가는 곳마다 인파가 몰리는 바람에 늪 일대를 둘러보려던 당초 계획은 접어야 했습니다. 박 전 대표가 최근 이명박 대통령의 인사 스타일을 꼬집으며 탕평 인사의 필요성을 제기한 터라 취재진의 관심도 뜨거웠지만 역시 공개적인 정치 언급은 피했습니다.
연말 이제 되고 있고 연초가 되면 뭔가 좀 쇄신을 좀 해야 되지 않냐 이런 얘기가 또 사람 사이에도 <laughs> 얘기가 나올 수 있지 않나 생각하는데.
예. 예.
예.
말씀해 주시죠. <laughs> 가시죠, 가시죠.
뭐 저기 자문자답 다 하셨어요. <laughs>
친박근혜계 의원들은 박 전 대표가 내년까진 조용한 행보를 계속할 것이라면서도 인사 편중을 경고한 대목엔 주목하고 있습니다. 친박계 중진 허태열 최고위원은 미국의 오바마 대통령 당선자가 힐러리 클린턴을 국무장관으로 지명하면 경쟁자를 핍박하는 한국 정치 현실을 돌아보게 될 거라고 했습니다. 친이계 내부에서도 이런 명분 경쟁에 대비해야 한다는 의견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명박 계보 초선들 사이에서는 친박계를 포용하지 못한 게 큰 실책이라며 연말 연초 인적 개편에 이를 반영해야 한다는 의견이 다각도로 제기되고 있어서 탕평 인사가 한나라당 내 계파 경쟁의 새로운 화두로 등장했습니다. MBC 뉴스 박성호입니다.